안녕하세요. 엠볼트의 대표 조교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스마트 씨엔씨, 엠씨엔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엠볼트라서 엠씨엔씨라고 했습니다. 마이 씨엔씨. 보통 보면은 우리 씨엔씨 하면은 굉장히 비싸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목공인들이 하나 떡판 가공용으로 가져 살 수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쓸 때는 썼다가 볼트 네 개만 풀리면 분리해가지고 놔뒀다 쓸 수도 있고, 보통 보면 X, Y, X, Y, Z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평날을 쓰게 되면은 떡판 가공이라든가 아니면 홈팍이라든가 되게 용이한데 아주, 어, 저렴해서 잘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기는 저희가 큰 거는 삼 미터에 육 미터짜리도 판매를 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나가는 경우는 천이백, 이천사백, 그리고 천에 이천짜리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떡판 가공용으로 많이 나가고 있고요. 아니면은 다른 분들이 씨엔씨를 원하시는 분들이 보통 작업을 해서 돈을 버시는 것보다는 내 작품을 만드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보통 용도는 보통 이렇게 홈팍이라든가 아니면은 평작업하는 거 보시면은 톱날이 이 평작용인데 락이 있어서 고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락을 조절할 수 있고요. 제가 락을 맞춰서 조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락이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 자체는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루타 트리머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루타 트리머를 판매하는 게 아니고 루타 트리머를 교체할 수 있는 이 트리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X, Y, X, Y 이렇게 편안하게 손가락으로만 움직여도 잘 움직이는데, 보통 보면은 X, Y, Z가 돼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크기에 맞춰 가지고, 특히 락 기능이 있어서 락 장치를 하게 되면은, 걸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가서 정확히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뭔가를 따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그를 만들어서 원도 따시는 분도 봤습니다. 근데 보통 보면은 기계라는 게 보통 만들어진 사람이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하고 쓰시는 분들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사용하는 것 같은데, 보통 보시면은 제가 한번 얼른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통 보면은 직접 잡고 하면 tip back이 많이 생기는데 이것 같은 경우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tip back이 생긴다고 해도 큰 다칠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보면 날이 깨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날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알피엠이 빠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은 경우는 알피엠 조절하는 것도 있는데 보통 일반적인 거 보통 오십만 원 이하짜리 같은 경우는 알피엠 조절하는 게 없는데 알피엠 조절하시려고 하면은 뭐 암페어 밸런스 같은 경우 쓰시면은 간혹 가면은 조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백이십으로서 전기를 쓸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안 쓸 때는 이 볼트 네 개만 풀게 되면은 띄어서 다른데 내가 필요할 때만 맞춰서 쓰는 거라, 씨엔씨 같은 경우 큰 공간과 저기 자본이 필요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안 쓸 때는 잠깐 띄어놨다가 쓸 때 필요하면은 분리해서, 특히 이렇게 여기 볼트 네 개만 풀르면은 위아래 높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게 장공으로 뚫려 있는데 이거는 소재에 따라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데 높이를 똑같이 위에다가 뭐 한 백 밀리미터를 띄운다고 하면 백 밀리미터, 한 백이십오 밀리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소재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이백 밀리미터 하려고 한다고 밑에다 백 밀리미터 개우고 뭔가를 개우고 그 위에서 조립을 하니까 뭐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도 내가 원하는 만큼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건 패스.